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안쪽 근육을 사용하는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일반 스쿼트 숙지 후 와이드 스쿼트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다리 너비는 어깨 너비보다 더 넓게 열어주고 두 발은 40도가량 바깥쪽으로 열어냅니다. 무릎을 먼저 구부리지 않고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호흡을 코로 크게 들이마시면서 앉습니다. 이때 무릎이 두 번째 발가락과 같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체크합니다. 일어날 때는 호흡을 입으로 내쉬면서 무릎이 흔들리지 않게 발 뒤꿈치 힘으로 밀어냅니다. 다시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무릎과 발가락 사선 체크하시고요. 상체는 펴주고 허리가 앞으로 숙여지거나 뒤로 젖혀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줍니다. 다시 입으로 내쉬고 일어나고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무릎 흔들리지 않도록 복부 힘 주시고요. 정면 보겠습니다. 무릎을 구부려 앉을 때는 허벅지 안쪽 내전근을 사용하고요. 일어날 때는 엉덩이 옆 중둔근을 사용합니다.